트로트 해성 칠 번 진해성.
안녕하십니까. 진해의 별 칠 번 진해성 인사 올립니다. 딱 오늘 트롯 전국체전 결승까지 오는데 십 년 걸렸습니다.
네.
바람의 고개 눈물의 고개
태어날 때부터 꺾는 것 같아.
네.
울, 울음소리부터 꺾었을 것 같아요.
네네.
이 고개는 내 마음 알까. 이별 없는 사랑인 줄 착각이었나. 사랑하다 떠난 그님의 고개 돌아보니 그대가 없는 바람의 고개 내 마음을 씻겨주네. 혼자만의 생각이었나. 바람이 나를 나를 숨겨주네.
본인이 직접 작사 작곡한 노래라고 합니다.
곡을 잘 쓰네요.
바람이 내게 내게 말을 하네.
아픔을 대변해서 표현한다는 게 아우 이거.
진해.
두 번 다시 사랑 따윈 믿지 말라고. 바람 부는 이 고개는 내 마음 알까. 바람이 나를 나를 숨겨주네. 바람이 돌아보니 그대가 없는 바람의 고개 내 마음을 씻겨주네. 내게 내게 말을 하네. 바람이 번 다시 사랑 따윈 믿지 말라고. 내 마음을 씻겨주네. 나를 나를 숨겨주네. 바람이 내게 내게 말을 하네. 두 번 다시 사랑 따윈 두 번 다시 사랑 따윈 믿지 말라고. 믿지 말라고.
지금 이 곡이요. 방금 부른 곡이 본인이 직접 작사, 작곡한 노래라고 합니다.
곡을 잘 쓰네요.
네.
어, 그리고 이제 그 친구의 아픔을 대변해서 표현한다는 게 아우 이거.
진해성 씨는 태어날 때부터 꺾는 것 같아.
네. <laughs> 네네.
울음, 울음소리부터 꺾었을 것 같아요.
진해성 선수의 점수를 공개해 주세요. 아, 이천백십오.